안녕하십니까. 군산 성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군산시 개정면 아동리에 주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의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이 토지는 지목이 임야입니다. 이곳에는 현재 산두릅과 감, 대추, 사과나무 등이 심어져 있는데요. 주로 산두릅이 많이 심어져 있어서 봄에는 이 두릅을 따서 이 주인의 수입원으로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이 아동리까지 거리는 군산에서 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이 임야는 오백 평이고요. 그 옆에 있는 집이 지어져 있는 대지는 현재 칠십 평입니다. 그래서 오백칠십 평 되겠습니다. 군산에서 이 도로를 타고 오다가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당 주택까지의 도로 사정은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이 주변을 동영상으로 한번 주택 내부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이 주택입니다. 앞쪽은 창고로 사용하고 있고요. 현재 주인이 거주하는 부분은 뒤쪽 부분입니다. 그러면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거실이 있습니다. 남향집이라서 햇빛은 잘 들어오는 그런 집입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식탁이 있었고요. 방은 총 세 칸입니다. 이 집주인이 현재 부녀 회장이십니다. 안쪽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부엌입니다. 냉장고가 여러 대 있었습니다. 안쪽으로는 창고로 사용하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밖으로 냉장고를 빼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의 크기는 비교적 큰 편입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는 남향집입니다. 진입로가 이렇게 편안합니다.
왼쪽에 이렇게 두릅이 심어져 있습니다. 임야가 오백 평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습니다. 앞쪽에 있는 이 주택은 현재 예전에는 여기를 주택으로 사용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창고로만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앞에 이쪽에 있는 이 토지만 있는 게 아니라 저 뒤쪽에 있는 산까지도 다 포함이 됩니다. 현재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셨는데요. 보니까 지붕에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난방비 절약을 위해서 전기를 많이 사용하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공기도 좋고요. 조용한 마을입니다. 감사합니다. 군산시 개정면 아동리 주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오백칠십 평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이십 평입니다. 이억 칠천만 원 매매이고요. 태양광 설치되어 있습니다. 단층 건물이고요. 입주는 협의에 의하겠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되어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일 년 십일월입니다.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방 세 칸, 욕실 한 칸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